지난 1977년 4전 5기의 명승부를 보여준 홍수환의 경기가 떠오릅니다. 먼 나라 파나마의 링 위에서 4번을 쓰러지고도 일어나 상대 챔피언을 KO시켰던 경기는 세계 복싱 역사에 한 번도 없었던 일이었습니다. 어려운 시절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희망을 선사했던 주옥 같은 경기, 다시 한번 보시죠.
레프트를 톡톡 던지고 있는 카라스키아. 왼쪽으로 서서히 들고는 홍수환 선수. 밀고 들어왔던 카라스키아. 맞지 않는 홍수환입니다. 홍수환 이래저래 잘 싸우고 있습니다. 레프트 툭 던지는 홍수환 선수입니다. 다양한 기술을 가지고 있는 홍수환 선수와 강한 펀치를 가지고 있는 카라스키아 선수와의 대결입니다. 서서히 다가서고 있는 카라스키아. 그러나 보디으로 홍수환 양 훅을 치는 홍수환 선수. 레프트 라이트 훅, 보디으로 양훅 클린 히트였습니다. 홍수환. 그러나 받아치는 카라스키아. 레프트를 툭툭 뻗는 카라스키아. 맞지 않는 홍수환 선수였습니다. 헤드와 보디훅으로 피했던 홍수환 선수. 레프트 툭 던졌던 카라스키아. 그룹으로 마크하는 홍수환 선수. 레프트 더블 펀치. 그러나 레프트 치는 카라스키아. 계속해서 접근전을 시도하고 있는 카라스키아. 물러서지 않는 홍수환. 원투 치는 카라스키아. 레프트 치는 홍수환. 머리를 살짝 대봤던 홍수환. 원투 치는 카라스키아. 그러나 원투 치면서 나오는 홍수환입니다. 머리를 맞댔습니다. 라이트 치는 홍수환. 그러나 받아치는 카라스키아. 지금 맞붙어 치는데 홍수환 선수가요. 그 카라스키아가 굉장히 하드 펀치 아닙니까? 강펀치의 소유자인데 다운되는 홍수환. 네, 레프트 어퍼를 맞고 다운이 됐습니다. 1회에서 잘 싸웠던 홍수환 선수 정말 그 레프트 어퍼를 맞고 다운이 됐습니다. 다시 일어났습니다. 이제 2회전 맞섰습니다. 라이트 훅 홍수환. 양호 휘두르는 카라스키아. 카라스키아 원투 치는 카라스키아. 다시 넘어지는 홍수환 선수. 역시 펀치가 굉장히 강하군요. 2회에서 두 번 다운되는 홍수환 선수 다시 일어났습니다. 홍수환 다시 일어나 다시 박수였습니다. 치면서 들어가는 홍수환입니다. 홍수환 선수 많은 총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이곳 파나마 실내체육관 총소리가 많이 울려 퍼집니다. 계속 밀고 들어가는 홍수환 선수. 다운이 됐으면서도 밀고 들어가는 홍수환 선수입니다. 원투 치는 홍수환입니다. 다시 다운이 됐습니다. 세 번째 다운되는 홍수환 선수 역부족입니다. 역부족 홍수환 선수 세 번째 다운이 됐습니다. 다시 맞서겠습니다. 2회전 시간이 아쉽습니다. 시간이 자꾸 다시 네 번째 다운입니다. 홍수환 네 번째 다운. 홍수환 선수 네 번째 다운 됐습니다. 네, 다시 일어서는, 쓰러졌다 다시 일어서는 홍수환 선수 다시 맞서겠습니다. 관중석에서는 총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원투 치는 카라스키아, 로프를 치려고 있는 홍수환입니다. 라이트 어퍼 쳤던 홍수환. 그러나 계속해서 펀치를 퍼붓고 있는 카라스키아. 카라스키아 펀치의 강도가 대단합니다. 그러나 밀고 나가는 홍수환. 홍수환 선수의 정신력도 대단합니다. 네 번 쓰러졌다 일어나는 홍수환입니다. 다시 카라스키아 원투 치는 홍수환입니다. 링 한복판에서 맞붙어 치고 있습니다. 펀치가 강한 카라스키아, 보디으로 치는 홍수환입니다. 계속 밀고 들어오는 카라스키아입니다. 홍수환 선수 맞받아치고 있습니다. 잡질 않고 맞받아치는 홍수환 선수. 다시 클린치 비틀거리고 있습니다. 포항 올려서 2회전 경기가 끝났습니다.
3회전 경기 시작됐습니다. 1회전에서 잘 싸웠던 홍수환 선수 2회에서 4번이나 다운이 됐습니다만 다시 일어나서 3회를 맞섰습니다. 3회에 맞섰습니다. 양호 휘두르면서 들어가는 홍수환 선수, 지치게 모르게 덤벼들고 있는 홍수환 선수입니다. 라이트 어퍼 치는 홍수환 선수, 라이트 어퍼 홍수환, 레프트 훅 받아치는 홍수환이 비틀거리는 카라스키아, 카라스키아 비틀거리고 있습니다. 보디 라이트 어퍼 홍수환, 로프를 들고 있는 카라스키아입니다. 자, 홍수환 선수 라이트 훅 보디로 홍수환 잘 싸우고 있습니다. 2회에서 두 번이나 네 번이나 다운됐던 홍수환 선수 3회에서는 잘 싸우고 있습니다. 3회에서 로프로 몰고 있는 홍수환 선수 보디로 비틀 다운되는 카라스키아입니다. 비틀거리는 카라스키아, 카라스키아 비틀거리고 있습니다. 홍수환 다운됐습니다. 카라스키아 다운됐습니다. 카라스키아 선수가 다운됐습니다. 주심 제2의 주심씨의 카운트를 하고 있습니다. 2회에서 4번 다운됐던 홍수환 선수, 그러나 3회에서 카운트 홍수환 선수의 KO승입니다. 고국에 계신 동포 여러분 기뻐해 주십시오. 2회에서 4번 다운됐던 우리의 장한 홍수환 선수, 우리의 장한 홍수환 선수가 이제 3회에서 통쾌한 KO승을